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성남시가 삼 일 코로나십구의 지역사회 확산을 막기 위해 민관군 합동 방역 작업을 실시합니다. 열다섯 개 기관 단체가 참여하는 민관군 합동방역 작업반은 성남시 공무원 여섯 명, 성남시 자율방재단 스무 명 등 총 일흔다섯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들은 관내 노인복지시설과 요양원, 전통시장을 중심으로 합동 방역을 실시하며 방역 작업 외에도 민원 지역을 소독합니다. 또한 성남시 자율방재단은 오전 열 시에 모란 민속 오일장터 공중에 드론을 띄웠고, 드론은 십팔 리터 분량의 소독 약제를 싣고 공중을 비행하며 관내 곳곳을 소독했습니다. 성남시는 성남시 자율방재단과 협의를 통해 앞으로 드론 활용 방역 지역을 확대하고 자가 방역을 원하는 주민들에게는 소독 장비도 대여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뉴스였습니다.